고등학교 1학년 중퇴하고 또 제가 그 7남매 막내다 보고 보니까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자연스럽게 건설 현장에 근로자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, 하다가 다치고 보니까 다시 병원에서 누워 수술을 준비하고 해보니까 미래가 너무 암담해 보였습니다. 내가 이러다 불구라도 되면 우리 애들하고 그 가족 문제도 생각되고 이러면 안 되겠다. 뭔가 좀 개념 없이 해봐야 되겠다 해서 처음에 이제 기능사 자격부터 시작해서 이제 도전했습니다. 또 우리나라도 기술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. 뭐 초급, 중급, 고급, 특급까지 있는데 제가 모든 등급 다 되는데 학벌이 딸려서 특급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도전하게 됐습니다. 까칠하고 좀 아니면 뭐 부정적인 게 많았거든요. 근데 그 공부하면 할수록 내가 좀 부드러워진 걸 느끼고 남 얘기를 많이 들어준 것 같고 뭐 식구들의 리더가 되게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지금 회사에서는 그 관리자로 또 이제 시공 책임자로 이렇게 근무하고 있습니다. 내가 이 나이에 공부하니까 이제 그 모든 걸 느껴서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따라하기도 하고 조카들도 또 늦게라도 공부하는 애들도 있고 우리 아들도 직장생활 하면서 공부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그 좋다고 생각합니다. 나랑 같이 가야 될 운명이다 생각하고요. 그리고 또 내가 시작은 약했지만 계속 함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의 기감도 되고 또 우리 아이들한테도 좋고 또 앞으로 태어날 우리 뭐 손주나 뭐 애들한테도 좋은 기감 될까 생각해서 계속 할 계획입니다.